환경복합진동시험기는 제품이 가진 고유 진동수를 회피하고 반복 진동의 피로에서 제품이 내구성을 가지는지를 판단하는 시험을 진행하는 장비입니다. 이는 제품의 이송 또는 취급 도중에 발생하는 진동에 대한 내구성을 평가하기 위해서인데요. 실제 환경을 모사하는 시험 규격에 따라 진동 시험을 하고 이에 따른 제품의 손상 여부를 파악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실험이 왜 필요한 걸까요? 바로 진동이 우리 생활에 주는 영향 때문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진동의 영향을 접할 수 있는데요. 이를 공진현상이라 부릅니다. 이와 같이 고유 진동수를 갖는 모든 물체에 같은 주파수를 가진 외부의 힘이 가해지면 진동 에너지는 커지게 되며 이 에너지가 누적되어 결국 물체가 파괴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소프라노가 고음을 내면 유리잔이 깨지는 현상이나 헬리콥터가 운행 중에 파괴되는 현상이 이에 해당됩니다. 이처럼 진동에 의한 파괴는 제품을 운송하거나 취급하는 상황에서도 일어나는데요. 트럭이나 철도, 항공기 또는 선박에서 일어나는 여러 종류의 진동이 제품으로 전달되고 누적되어 제품의 파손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진동시험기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으며 어떤 원리로 시험 결과를 도출해내는 걸까요? 진동시험기는 크게 제어기, 증폭기, 가진기, 가속도 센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어기는 진동시험에서 시험하고자 하는 세부사항에 관한 정보를 프로그래밍하고 제어하는 장비입니다. 이 정보에 따라 진동을 측정하고 제어하기 때문에 무엇보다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어기를 통해 프로그래밍된 정보는 전기적 신호로 출력되며 가진기에 전자기력을 제공하기 위한 장치인 증폭기로 옮겨가게 됩니다. 진동 실험에 필요한 큰 힘이나 빠른 가속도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많은 양의 전류가 요구되기 때문에 가진기에서는 제어기를 통해 옮겨온 전기 신호를 증폭시켜 가진기로 전달합니다. 이후 가진기는 고정 자기장에 반대되는 자기장을 생성하는 코일 내의 전류에 의한 운동, 즉 진동을 발생시키게 됩니다. 이는 스피커의 원리와도 유사한 형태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진기에 부착된 가속도계, 가속도 센서는 가진기가 올바르게 작동하는지를 확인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처럼 진동시험기는 진동에 관한 다양한 시험을 진행할 수 있도록 시스템화되어 있지만 운송 중에는 진동만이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충격, 고온, 저온, 다습 등 다양한 환경에 따라 진동의 특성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가진기의 진동면을 감싸는 챔버를 설치해 다양한 온, 습도 환경에서 진동을 실시하게 됩니다.
이를 우리는 환경복합진동시험이라고 부릅니다. 어떠셨나요? 어려웠던 개념이 이제 쉽게 느껴지지 않나요? 한 큐에 알아보는 장비 활용 설명서는 한국식품산업클러스터진흥원 기술지원센터 내 장비에 대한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른 장비와 함께 만나요.